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엔 등비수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등비수열이 뭐냐면, 등비수열. 자, 첫 항에 일정한 한 수를 계속 곱하여 얻어지는 수열을 뜻해요. 그리고 그 일정한 수를 우리가 공비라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초항 A의 두 번째 항은 공비를 곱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A, R, 그 다음에 AR 제곱, AR 세제곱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떻게 돼요? A의 N 구나. A의 R에 n-1까지 가게 돼요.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자, 항수보다 공비에 곱해진 수가 하나 적죠. 그래서 n번째 항은 AR의 n-1이 돼요. 그래서 아시다시피 등비수열의 일반항 항은 AN은 이게 되겠죠? A의 R의 n-1이 돼요. 그리고 재밌는 건 등비수열을 이루는 이 세 개의 항은 세 개의 항에서 가운데 항의 제곱은 양쪽 두 항의 곱과 같아요. 자, 그렇죠? 이 말은 또 이렇게 되기도 해요. 뭐냐면, 자, 양쪽 두 항의 루트는 AR이다. 그래서 이 항을 뭐라고 하냐면 등비주항이라고 해요.
등비중항. 등비중항이란 건 뭐냐면 양쪽 두 개의 항을 곱하면 양쪽 두 개의 항의 곱의 루트를 씌우면 그 가운데 항이 나온다. 뭐 그런 의미가 되고, 자, 그 다음에 이 등비 R은 어떻게 돼요? 그 다음 번째 항을 그 전 번째 항으로 나누면 나오겠죠? 이렇게요. 이런 사실 정도만 알고 계시면 큰 문제는 없겠네요. 그쵸? 자, 우리 또 어떤 내용이나 한번 볼까요? 또? 자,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우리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한번 또 설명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예를 들어서, 자, 예제를 아무래도 개념 설명만 하는 것보다 예제를 또 하나 보는 게 낫겠죠? 자, 다음 등비수열의 일반항 AN을 구하여라 그랬어요. 마이너스 2, 4, 마이너스 8, 16 이렇게 나간대요. 아, 그러면 초항이 어떻게 돼요? 초항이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그쵸? 그 다음에 등비는 어떻게 알죠? 아, 2항을 요걸로 나눠보면 알겠네요. 그쵸? 등비 R은 나누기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그럼 A는 어떻게 하죠? AN은 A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에 n 마이너스 1승 되겠네요. 그쵸? 뭐 굳이 나타내면 A가 아니라 마이너스 2에 뭐 n승이라고 써도 상관없겠네요. 그쵸? 자, 봅시다. 자, 등비수열 <clears throat> 4, 마이너스 12, 36, 108, 100, 100, 100에서 972. <clears throat> 다음과 같은 수열에서 972는 몇 번째 항이냐라고 물어봤어요. 자, 그럼 일단 초항이 4가 되겠고 11을 4로 나누면 R은 마이너스 3이 되겠네요. 그럼 이 수열의 일반은 어떻게 돼요? AN은 4 곱하기 마이너스 3에 n 마이너스 1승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게 마이너스 972와 같대요.
그러면 971을 나눠보면 알겠네요. 그쵸? <clears throat> 1을 나눠보면 4로 나눠보면 2, 8, 46, 3, 243이 되겠네요. 그쵸? 아, 그러면 얘가 <clears throat> 4 곱하기 마이너스 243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겠죠. 그쵸? 그러면 자, <clears throat> 3의 몇 제곱이 243이 될까요? 그것만 알면 우리는 n을 구할 수 있겠죠? <clears throat> 자, 한번 써봅시다. 3, 9, 27, 81, 그 다음에 243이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n-1이 1, 2, 3, 4, 5가 돼야 되겠네요. 그쵸? 아, n-1이 5가 돼야 되니까 n은 어떻게 되죠? 아, 여섯 번째 항이 되겠네요. 그쵸? 자, 그러면 또 봅시다. 그 다음에 자, n항이 n번째 항이 n항이 3 곱하기 2의 1-2n인 등비수열 an의 첫째 항과 공비를 구하라. A1과 r을 구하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건 결국에 일반항을 준 거죠. an이 3 곱하기 2분의 1에 2n-1 이렇게 써도 되겠죠. 그쵸? 2n-1이라고 썼으니까, 자, 여기다 1을 넣으면 어떻게 돼요? 1을 넣으면 초항이 나오겠죠. 그쵸? 자, A1 구해봅시다. A1 구하면 2분의 1이니까 2분의 3이 되겠네요. 그쵸? 자, 그 다음에 A2를 구해봅시다. A2를 구해보면, 자, 그러면 3 곱하기 2분의 1에 <coughs> 세제곱 되겠네요. 그쵸? 아, 2분의 1에 세제곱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자, R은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R은 A2를 A1으로 나눈다고 그랬죠. 그쵸? 그러면 이거 써보면 3 곱하기 2분의 1 얘는 3 곱하기 2분의 1의 제곱되죠. 그쵸? 계산해보면 어떻게 돼요? 아, 2분의 1에 마이너스 2제곱 되겠네요. 그쵸? 이게 3이죠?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결국 뭐예요? 아, 4가 되겠네요. 그쵸? 자, R은 4분의 1이 되겠죠. 그쵸? 아, A1은 2분의 3, R은 4분의 1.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제. 자, 두 수 1과 16분의 1 사이에 서로 다른 세 실수 A, B, C를 넣었더니 이 수들이 등비수열을 이루었다 그랬어요. 요 사이에다가 A, B, C를 넣었더니 등비수열이 되었다 그랬어요. 자, 이때 A, B, C의 값을 구하여라 그랬거든요. 자, 그러면 일단은 초항이 A가 되겠네요. 그쵸? 초항이 A가 되겠고 다른 것도 없나요? 자, 해봅시다. 그러면. 자, 그러면 이 수열에서는 이 수열이 이렇게 되겠네요. 1, A, B, C 16분의 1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자, 이게 5항이 되겠네요. 그쵸? 아, 그러면 이 수열의 초항은 어떻게 돼요? 1이 되죠. 그쵸? 1이 되고 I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곱해줬을 때 16분의 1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2항, 3항, 4항, 5항이니까 A의 5가 A 곱하기 N의, 아니, R의 n-1 되는 거니까 1 곱하기 R의 세제곱 되는 거죠. 그쵸? 이해되셨나요? 세제곱 돼야 되는 거니까 <clears throat> 아, 세제곱이 아니라 4제곱이죠? 4제곱 돼야죠. 자, 4제곱 돼야 되는 거니까 이게 얼마예요? 이게 16분의 1 나와야 돼요. 그쵸? 아, 그럼 R의 4제곱이 16분의 1 된다는 얘기예요. 얘는 어떻게 돼요? 2의 4제곱분의 1이 되는 거니까 이게 어떻게 되죠? R은 2분의 1이 되겠죠?
자, 이때 ABC의 값을 구하여라. 그러면 자, A는 어떻게 돼요? A는 1 곱하기 2분의 1 되겠고, B는 1 곱하기 2분의 1의 제곱 되겠고, 그 다음에 C는 어떻게 되죠? 1 곱하기 2분의 1의 세제곱 되겠네요. 그쵸? 얘들 다 곱하면 어떻게 될까요? ABC는 2분의 1의 6제곱 되겠네요. 그쵸? 얼마요? 64분의 1이 되겠네요. 그쵸? 자, 그 다음에 또 봅시다. 자, 등비수열 2, 4, 8, 2, 4, 8, 땡땡땡에서 500보다 커지는 항 처음으로, 참고로 로그 2는 0.3010이라고 그랬어요. 자, 이런 수열이 있을 때 500보다 처음으로 커지는 항은 몇 번째 항인가 라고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러면 일단 초항이 2가 되고 공비가 2가 되죠. <coughs> 그럼 AN은 2 곱하기 2의 n-1승이니까 2의 n제곱이 되겠네요. 그쵸? 처음으로 500보다 커지는 경우, 2의 n제곱이 500보다 커지는 걸 구하라는 거죠. 그쵸? 그러면 이렇게 해보면 되겠네요. 양변을 <clears throat> 로그 취해볼까요? 그러면 n 로그 2는 n 로그 2가 이렇게 되면 되겠네요. 그쵸? 이거는 어떻게 돼요? 로그 5 곱하기 100 이렇게 되고, 얘는 어떻게 돼요? 로그 5 더하기 3 되죠. 그쵸? 아, 3이 아니라 2가 되겠네요. 2가 되고, 그 다음에 얘는 로그 10 마이너스 로그 2 플러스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그럼 3 마이너스 로그 2가 되겠네요. 그러면 그럼 3 마이너스 0.3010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돼요? N 곱하기 n 곱하기 0.3010 되죠. 그쵸? 그러면 결국엔 부등호가 들어가야죠.
얘가 이것보다 커지게 되는 n을 구하면 되겠네요. 다 계산해가지고. 근데 사실은 이거 2의 누승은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쵸? 2의 제곱이 1024니까 2의 9제곱은 어떻게 돼요? 510이잖아요. 그쵸? 그 전엔 256일 거고 2의 8제곱은 256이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아, 2의 8, 8항부터 그렇게 되네요. 8항부터. 그쵸? 아, 9항부터 그렇게 되네요. 그쵸? 왜 그러냐면 이거 일반항이 2 곱하기 2의 n-1항이잖아요. 그쵸? 그럼 이거랑 이거 곱해서 n이 9가 돼야 되는 거니까, n이 9가 돼야 되는 거니까 아홉 번째 항부터 나오죠. 얘도 아마 9 곱해서 나오면 이게 성립하겠네요. 그쵸? 자, 사실은 이런 문제를 지금 로그로 푼다는 게 더 어떻게 보면 답답한 노릇이죠. 그쵸? 이걸 이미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데. 자, 그 다음에 자, 세수가 등비수열을 이룰 때, 세수가 등비수열을 이룰 때, 세수가 등비수열을 이룰 때 봅시다. 그럼 곡선,